자, 이제 거실로 자리를 좀 옮겨봤습니다. 아, 어, 거실로 자리를 좀 옮겨봤는데 어, 요것이 좀, 좀 찌글찌글찌글찌글찌글. 아, 자, 거실로, 어, 저희 집 거실은 아닙니다만은 남의 집 거실을 좀 음, 빌려와 봤습니다. 꽃도 빌려오고 거실도 빌려오고 내 나름대로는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자, 뭐 이왕 이왕 해야 될 일이라면 이왕 해야 될 일이라면 타박하지 마시고 어, 기분 좋게 어, 일을 하시고 음, 불가에서 말하는 여여를 외치시면서 그래, 뭐 일하는 사람은 어떻고 노는 사람은 어떻으며 어찌됐든 저찌됐든 간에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먹거리를 해서 먹이면 나한테 좋은 일이 오겠지 하는 마음으로 불가에서 말하는 여여를 실천하시면서 멋지게 어, 음식을 하시면 간도 잘 맞고 어, 예쁜 어, 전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금잔디 씨의 여여 한번 할까요? 자, 갑니다. 박수. 돌아보면 아쉬운 듯 살아가야지. 살면은 그 얼마나 우리 산다고. 일일 희비 아등바등 그 세월 속에 오늘도 우리 인생 혼주로구나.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애당초 못 하나 달랐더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치.
오늘은 오늘이라 좋은 날이고 내일은 내일이라 좋은 날일세. 마음속에 무거운 짐 던져버리고 헤헤. 오늘도 웃음으로 살아나 보세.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애당초 뭐 하나 달랐더냐. 헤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치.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자 쉬고 여여치. 자, 같을 여자 두 개를 써서 어, 불가에서 말하는 다 평준화가 된다. 욕심 부리지 말고 어, 마음 편안하게 살자. 이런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